정말 멋지네요. 이게 바로 진정한 홍콩의 야경입니다. 빅토리아하버 저쪽에 삼성 간판이 보이는데 영상에 나올는지 모르겠네요. 떠나오는 것은 센트럴 역 스타페리 선착장 출발. 이렇게 홍콩의 야경이 벌써 도착했네요. 아이고, 이건 뭐 금방인데 다 왔네요. 홍콩의 야경은 이렇군요. 진이, 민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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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바다 내음이 아주 근사하게 이렇게 물기 가득 먹고 꽃 끝을 찌르네요. 지금은 30도, 섭씨 30도를 가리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벌써 도착했어요?